안녕하세요. 어, 저는 컬럼비아 대학교 버나드컬리지에서 심리학과 교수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리사손이에요. 어, 제가 연구하는 거는 어, 학습, 그리고 어, 기억, 어, 그리고 요즘에 한국에서 특히 뜨는 메타인지 실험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메타인지 학습법이라는 책을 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을 많이 홍보하기 위해서 이런 강의도 많이 하고 인터뷰도 많이 하려고 합니다. 메타인지는 어, 쉽게 말할 수 있어요. 메타인지가 인지에 대한 인지예요. 그리고 다시 말하면 생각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메타인지 연구 아니면 책을 읽어보면 그렇게 나와요. 어, 메타인지는 자기 자신의 거울이다. 그래서 영어로 항상 self-reflection이라고 나와요. 이제 자기 셀프에 대해서 거울을 보는 거다. 이런 능력이에요. 한국만 아니고 모든 나라 그냥 학교 같은 게 있으면 문제가 인지에 집중을 하거든요. 인지하고 메타인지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인지를 생각하면 우리가 어, 공부하면서 이거를 기억하고 싶잖아요. 근데 메타인지는 다르게 이거를 공부하면서 왜 기억을 못할까라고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예를 들면 어, 문제가 나왔어요. 문제가 나왔는데 시험에 이제 인지를 보면은 우리가 빨리 어떻게 푸는지 써야 되잖아요. 그게 인지인데 메타인지는 풀기 전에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방법도 있을까? 좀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책에 쓴 게 있는데 인지를 보면은 특히 학교 학습을 보면 어, 빨리 이제 질문 나오면은 빨리 답을 해야 되잖아요. 완벽하게. 그게 인지거든요. 근데 메타인지는 어, 반대로 답이 있으면은, 예를 들어 선생님이 답을 주시면은 그거를 무시하고 내가 스스로 생각 더 해가지고 창의적인 생각, 다른 길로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메타인지예요. 근데 더 정확하게 메타인지를 설명하자면 그냥 내 자신의 거울이 아니고 그거예요. 내 완벽하지 않는 자신의 거울이에요. 그래서 메타인지는 어, 진짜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정확하게 키우고 싶으면 그냥 내 자신 보는 것만 아니고 내 자신을 인정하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는 것을 인정하면은 그때부터 제대로 된 학습을 시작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어, 메타인지를 연구하게 하게, 하게 되면 뭐든지 다 착각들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메타인지가 너무 중요한데, 왜냐하면 사람이, 인간이 완벽할 수 없으니까. 근데 완벽한 것만 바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완벽한 것을 어, 완벽하게 학습하려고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근데 메타인지가 있으면 어, 내가 완벽하지 않다, 더 배워야 되겠다, 그거를 인정만 하면은 학습 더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메타인지예요. 내 자신을 제대로 알게 되면 학습도 도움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어, 뭐를 알고 뭐가 부족한 건지 아는 거잖아요. 네, 뭐를, 뭐가 부족하면은 그때 아, 관심을 더 갖는 거예요. 내가 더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내가 더 알아봐야 되겠구나. 이게 메타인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연구를 보면은 메타인지가 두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모니터링이라고 해요. 모니터링은 어, 바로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 자신을, 완벽하지 않는 자신을 보면서 인정하고 그 다음에 판단을 하는 거예요. 내가 뭐가 잘하고 뭐가 부족한지, 그게 모니터링이에요. 그래서 학습 이제 context에서는 뭐를 공부하고 있으면 아, 이거는 이제 충분히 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어렵다. 그게 모니터링이에요. 첫 번째 단계.
근데 두 번째 단계는 컨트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공부하면서 뭐가 어, 쉽다, 다 안다고 하면은 이제 공부할 필요 없다. 그게 이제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뭐가 어렵다고 모니터링 했으면 아, 이거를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이게 컨트롤 선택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모니터링하고 컨트롤이 두 단계가 있는데 메타인지가 하나라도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학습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아, 이게 너무 쉽다, 다 안다. 이게 착각이면은 큰일이죠. 왜냐하면 다 안다고 착각해서 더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모니터링이 문제가 있으면 학습이 안 돼요. 시험도 잘 못 보죠. 근데 모니터링 해가지고 아, 이거는 너무 어렵다. 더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그거는 제대로 됐어요. 첫 번째 단계. 그러면은 선택하는 거잖아요. 아, 내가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근데 어, 문제 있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공책을 열어서 읽어봐요. 읽고 나서 아, 이제 다 안다. 그것도 착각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읽는 거는 좋은 학습 방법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두 번째 메타인지 단계 컨트롤이 무너지면 제대로 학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단계가 다 중요하고 두 단계 다 스스로 결정하는 거예요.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을 결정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메타인지가 어, 어려운 게 옆에 이제 어른들 있잖아요. 부모나 선생님이 보면은, 학생을 보면은 우선은 모니터링이 아예 안 보여요. 네. 그 학생 머릿속에 모니터링 하는 거잖아요. 어, 이게 어려운가? 이게 재밌는가? 이런 게 판단하는 게 다 안 보이기 때문에 부모가 옆에서 불안할 수 있어요. 막, 어, 얘가 제대로 하고 있나? 무슨 생각하고 있지? 이런 불안한 것 때문에 막 물어보려고 해요. 아니면은 컨트롤을 대신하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옆에서 아이가 그냥 멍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멍 때리는 것처럼 보이니까 옆에서 부모가 컨트롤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 삼십 분만 더 해. 이거 공부 한 시간 더 해. 이게 컨트롤 하는 건데 아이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부모가 옆에서 컨트롤을 대신을 할 때 그때 아이가 메타인지 근육을 연습해야 되는데 방해된 거예요. 그거를 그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뺏은 거예요, 어른이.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은 부모들한테 메타인지 얘기할 때 어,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제 메타인지가 스스로 하는 거니까 믿어야 된다고. 믿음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아이가 실수해도 뭐 오래 걸려도 실패 몇 번 해도 어릴 때 괜찮다고. 왜냐하면 인지는 완벽하지 않지만 메타인지가 잘하고 있다. 메타인지가 잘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인지가 따라가요. 네, 왜냐하면 메타인지에서 학습이 시작되는 거니까. 네, 그렇게 많이 설명하려고 해요. 겸손한 로봇 한 번도 못 봤다. 이게 맞는 거잖아요. 사실 메타인지는 자기 자신, 진짜 완벽하지 않는 자신을 인정하면서 믿으면서 겸손한 것을 배우면서 거기에서 학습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진짜 천재처럼 아니면 로봇처럼 항상 완벽하면은 겸손한 것을 못 배워요. 겸손하지 않으면 학습할 필요도 없죠. 왜냐하면 벌써 다 안다고 착각하니까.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그래서 뭐 로봇이 나쁘다라고 절대로 말하고 싶은 거 아니고, 로봇은 인지에 정말 필요한 거고, 사람은 나의 자신, 나의 부족한 자신 믿어가면은 그게 진짜 좋은 거죠. 그리고 저도 어떤 아이가 학생을 보면은 되게 빨리 진짜 천재처럼 이해하고 답을 낼 수 있으면 잠깐 동안 멋있다고 생각하죠. 막, 어, 얘 천재다. 너무 멋있다. 근데 메타인지를 다시 생각하면은 이거는 멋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인지예요. 실패를 안 해본 아이잖아요. 예를 들어 그냥 답만 빨리 달라고 하면은, 아니면 인터넷에서 검색 빨리 해서 외우잖아요. 하나도 멋있지 않아요. 얘가 너무 빠르고 실수도 안 하는구나. 근데 걱정되는 게 우리 살아가면서 뭐든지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진짜 어려운 문제 나타나면, 아니면 노력해야 되는 게 나타나면, 답 없는 질문이 나오면 그때 로봇 기계가 안 되죠. 못하죠. 생각이 필요하잖아요. 창의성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메타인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답이 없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자. 이거를 견딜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말하는 게 로봇 기계는 더 빨라지면은 저는 상관 안 해요. 그거는 좋아요. 그렇게 해도. 근데 사람은 그거를 따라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학습 context를 생각하면은 로봇 기계처럼 빨리 완벽하게 하려면 그게 진짜 학습 아니고 생각 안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에이아이 생각하면은 Artificial Intelligence잖아요. Intelligent 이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뭐 스마트폰, 스마트한 게 이제 조금 미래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빨리 하는 거고 실패 없이 교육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음, 인텔리전스 한 게 그게 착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인간은 artificial intelligence보다는 실수 앞에 오면 나타나면은 어떻게 이제 견딜 수 있는 게 진짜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미래를 생각하면은 에이아이가 계속 있는 게 중요한 거 있는데 그거는 인지에 대한 그 중요성이고 사람은 메타인지로 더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선은 제일 좋은 거는, 제일 기쁜 거는 모든 인간은 메타인지가 있어요. 아기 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메타인지가 있는데 어려운 거는 메타인지가 어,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제 말을 아직 못하는 아기들도 메타인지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믿어야 되잖아요. 아직 말도 안 하는데, 근데 모든 아기들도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보이니까 불안해지고 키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많은 부모들이. 예를 들어 이제 아이가 이제 말할 수 있고 학교 시작하면은 이제 뭐 공부 뭐를 배워야 되는데 이제 옆에 불안한 부모가 어, 얘 못 배우면 어떡하지? 빨리 배웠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내가 다 숙제를 도와줘야 되겠다. 해줘야 되겠다. 답을 줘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은 아이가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멈추게 되는 거예요. 메타인지가 이제 그 두 번째 단계 메타인지 컨트롤 부분이 어, 다르게 말하면은 관심이거든요. 호기심이거든요. 그래서 부모들이 그 호기심하고 그 관심 갖는 시간을 좀 길게 해주면은 메타인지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메타인지를 억지로 키우려고 하니까 반대로 관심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거, 거기서 이제 메타인지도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메타인지가 근육이니까 약간 트레이닝을 해야 되거든요. 운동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런 기회들을 이제 뺏기면은 그 트레이닝한 기회를 뺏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더 약간 믿, 믿으면서 이제 아이가 말을 안 해도 생각하고 있구나, 생각이 있구나, 우리 아이도. 어릴 때도 아, 뭐 말을 못해 할 때도 아, 뭐가 생각 있구나. 그게 되게 어, 어려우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짜 돌 전에 아이 있으면 메타인지 그때도 키울 수 있나? 근데 어, 제가 생각하니까 똑같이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말을 안 한다고 메타인지가 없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어, 대학원 때부터 메타인지가 원숭이들도 있다고 한 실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말도 못하는 동물들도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자기 생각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아, 배고픈 것보다 머리가 고프다. 이제 아이도 심심할 때 짜증내잖아요. 뭐 지루할 때 재미가 없어서 사는 게 <laughs> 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메타인지를 생각하니까 아, 우리 아기가 뭐 육 개월만 됐는데 울 수 있잖아요. 심심하면. 그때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했거든요. 도와주는 방법은 관심을 주는 거예요. 호기심을 주기 위해서, 그 이제 길게 하기 위해서 문제를 주는 거예요. 밥 주는 거하고 똑같이 머리가 고프면 진짜 심심하면은 그 질문을 줘야 되잖아요. 뭐를 새로운 것을 보여주면은 그러면은 아, 심심한 게 없고 짜증내는 것도 없고 어 그리고 그때 메타인지 키울 수 있다고 어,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우리 진짜 어린 아기한테 그냥 조금 심심해질 것 같으면 제가 어, 비교하는 문제를 줬거든요. 그냥 불을 껐어요. 그럼 아기가 어, 이게 뭐지? 모르는 거잖아요. 이제 불이 다 이제 깜깜해져 가지고 이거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게 문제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껐다가 몇 초 뒤에 켰어요. 그럼 아기가 절대로 안 울거든요. 그냥 이게 뭐지? 호기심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도 못하는 아기한테 이런 이제 수준에 맞는, 진짜 이제 아기 때는 진짜 이런 아주 심플한 비교할 수 있는 어, 질문을 던져주면 그게 학습이잖아요. 그리고 메타인지 근육을 좀 트레이닝 시킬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라고 믿어요, 저는. 애들은 배고픈 것만 아니고 머리가 진짜 곱구나. 진짜 호기심이 엄청 그냥 내추럴하게 필요하는 거구나. 그게, 그거를 주면은 메타인지가 키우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새로운 거, 모르는 거 주니까 아이가 생각하게 되는 거잖아요. 아, 이거는 모르는데? 이게 뭐지? 어, 이거 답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게 풀어보지? 이게 이제 모니터링하고 컨트롤 단계를 둘 다 이제 시작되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메타인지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됐다고 생각해요. 이제 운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이가. 그래서 그때 엄마니까 막 도와주려고 했어요. 근데 좋은 거는 아이들이 어느 나이 되잖아요. 예를 들어 뭐 말 시작하거나 아니면 학교 시작할 때 이제 엄마가 질문할 필요 없고 네가 이제 엄마한테 질문해봐. 질문 생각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좋은 메타인지 방법이에요. 아니, 진짜 자기가 어떤, 어떤 내용을 진짜 아주 깊이 학습을 됐고 그 다음에 질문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질문을 할 수 있으면 완전히 학습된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어, 어릴 때부터 이런 학습, 메타인지 학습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학교에 들어가면은 어, 막 이런 막 시험을 잘 봐야 되는 스트레스보다는 벌써 학습에 대해서 집중을 더 잘 할 것 같아요, 아이가. 메타인지 얘기할 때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믿어야 된다, 기다려줘야 된다. 근데 그런 대답 많이 들었어요. 아니, 한국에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시험을 잘 봐야 된다. 빨리빨리 해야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걸 알죠, 저도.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학교가 마찬가지죠. 모든 나라에. 근데 학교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학교 들어가고 나서도 학교에 아닌 학습, 이런 다른 학습에 대해서 어, 집중 더 할 수 있게 해주면 아이가 그냥 아, 학습이 내가 머리 고플 때 하는 거구나. 내가 모르는 것을 이거 알고 싶다. 똑같이 이제 학교 수업에 아, 이거 모르는 거 선생님이 말해줬네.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더 알 수가 있나. 이거 그냥 다 메타인지거든요. 컨트롤이에요. 그래서 약간 학교에만 가서 학습하면은 그냥 스트레스에만 연결돼요. 왜냐하면 완벽한 인지에만 연결되는 거예요. 숙제하고 시험에만. 그래서 그거에 조금 멀어지려면 아기 때부터 아니면 학교 아닌 다른 데서 학습에 집중하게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한국에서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수능에 나오는 이런 것만 학습할 시간이 있다. 근데 사실은 그 이제 메타인지를 생각하면은 learning about learning이거든요. 학습에 대한 학습. 그래서 이제 수능에 나오는 것만 배우는 게 아니고 다른 다양한 거를 배우면은 아이가 학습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뭐 수어를 배울 때 이렇게 하면은 잘 되는구나. 이 배움에 대해서 이제 뭐 수학에 대해서도 apply를 할 수 있어요. 네, 그게 메타인지예요. Learning about learning. 네, 그래서 무슨 한 내용을 어, 배우는 것보다 배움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음, 이제 아이마다 다르니까 내 자신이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가, 어떻게 하면은 실패했나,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럼 평생 뭐든지 배울 수 있죠. 네, 그런 자신감도 좀 얻어가는 거잖아요. 육 학년 신드롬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한국에서. <laughs> 이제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우리 딸이 중학교 일 학년이지만 이제 쭉 초등학교 다니면서 한국 부모들 많이 만나게 됐고, 어, 되게 많이 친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 한국 엄마들 어, 너무 사랑해요. <laughs> 정말 열심히 하고 너무 사랑도 많고 진짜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면은 학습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스트레스가 다 있거든요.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다니면서 여기 한국 아이들이 실수를 안 해요. 실수할 기회를 주는 게 되게 겁 있는 것 같아요, 부모들이. 그래서 이거를 실수를 또 안 하게 하는 게 사실 쉽거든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공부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아직은. 그래서 아, 많은 아이들이 아주 완벽하게 진짜 로봇처럼, 진짜 천재처럼, 여기 영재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그런 단어가 없어요, 미국에는. 그냥 뭐 지니어스 같은 단어밖에 없는데, 근데 뭐 스마트하다고. 근데 여기처럼 많이 안 쓰거든요. 근데 여기는 초등학교 때 되게 어, 빨리 잘하면은 칭찬을 해요. 어, 너 너무 똑똑하다. 너 천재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여기 한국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점점 실수가 생길 거잖아요. 그게 이제 아이들이 겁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 학년, 육 학년 중학생 되면서 진짜 어려워지면서 갑자기 실수할 수도 있고 노력을 해야 되니까 겁나서 갑자기 나 안 할래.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약간 그 자신감이 떨어지는 게 너무 천재였으니까, 너무 완벽했으니까 지금까지 그게 너무 슬픈 거예요. 왜냐하면 실수를 안, 하, 안 했기 때문에 메타인지를 못 키운 거예요. 그거를 그 근육처럼 운동을 안 시키면 그게 없어질 수 있거든요. 모니터링하고 컨트롤을 아예 시도를 안 하는 거예요. 안 해봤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도를 하면은 내가 이거를 못하는구나, 이게 부족이구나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인정하는 게 점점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인지 그 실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실수할 기회를 주는 게 메타인지 길러주는 기회라고 어, 맨날 말하고 싶어요. 오늘은 이제 한국 교육 시스템, 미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는데, 어, 저는 한국 교육 시스템이 정말 너무 잘 돼 있다고 생각하고, 어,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 정말 믿어요. 그리고 이제 어, 메타인지를 조금 더 알았으면 좋겠다는 이유는 어, 좀 스트레스를 좀 없애버리고, 아, 이제 용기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